마리야?
어, 한 마리야. 한 마리 건너가고 나머지 세 마리는 우리가 잡았을걸?
찐따, 찐따 내 맞은편.
어,
어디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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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건물? 아, 저기 돌 뒤에도.
뚝배기 없다.
어디야?
돌 뒤에, 돌 뒤에, 돌 뒤에.
아, 오케이, 확인.
원스 하나 끊어.
도로 건너 돌 뒤에.
제발 에임아 제발.
야, 양각 잡을게.
내 쪽에선 각 안 나와?
진지 오른쪽 가야 돼. 오른쪽으로. 더 오른쪽으로.
에임아 아프지 마라 제발. 아, 다 잡을 수 있는 각이었는데 봤지니.
니 아직 돌 뒤에 있냐?
아니, 더 오른쪽에 버기 좀 가깝게.
돌 뒤에 뛰었냐?
원스 바로 앞에 4명이 보이거든?
어 씨발 김재호 개병신.
원스 앞에 바로 앞에 4명 보이고 원스 계속 쏘고 있는데 한 명 잡았고. 아닌데?
저거 킬 아니야? 그냥 킬 뜬 거 같은데?
아, 킬 뜬 것 같은데?
어, 야,
어.
야, 뒤쪽에서 쏜다. 뒤쪽 능선.